안녕하세요, 꿀꿀아빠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것은 저번에 잠깐 말씀드린 대로 파인애플과 멜론을 자르는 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제목은 열대과일 자르는 법, 그 중에서도 우리가 흔히 먹을 수 있는 파인애플과 멜론을 자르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파인애플과 멜론은 우리나라 일반적으로 먹는 과일과 달리 껍데기가 상당히 두껍기 때문에 평소와는 좀 다른 방법으로 잘라야겠죠. 그래서 오늘 이 자르는 과정을 영상을 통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면 먹기 좋은 한 조각 크기로 잘라졌죠. 이거를 그냥 그걸 들고, 엄청 달아요. 엄청 달아. 맛있네요. 파인애플이 이렇게 맛있는 과일일 줄이야. 바로 들고 먹으면 맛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이거 껍데기 남겨놓고 손으로 들고 먹게끔 한 게 조금 더 추천할 만한 방법입니다. 이건 껍데기 까는 게 아니라 그냥 썰기만 하면 되죠. 자, 다음은 멜론입니다. 멜론도 마찬가지예요. 멜론은 요 자세히 보시면 껍데기가 좀 신기하게 생겼죠. 과일이 무슨 이런 과일이 있나 싶어요. 무슨 망을 씌워놓은 것처럼 껍데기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딱딱해요. 딱딱해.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네가 들고 먹어라. 그렇게 하는 방법. 자, 그러면 껍데기 싫다. 자, 온전히 자르고 싶다면 요거를 같은 방법으로 이 껍데기를 썰어 내주면 됩니다.
매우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이래서 열대과일을 먹나봐요. 자, 오늘은 열대과일인 파인애플과 메론 자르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이렇게 자른 모습을 보면 이렇게 먹기 좋게 다 잘라 있습니다. 이 남은 부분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예쁘게 반토막씩 남아 있습니다. 요건 나중에 제가 알아서 잘라서 먹을게요. 그리고 이런 기념품도 하나 남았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파인애플과 멜론 자를 수 있겠죠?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